요거 요거 만들어 드릴게요.
네. 퍼니무비.
가고 있어.
연습해야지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<laughs>
Come and play.
여기 있다. 왔다 왔다 왔다.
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 다시 다시.
자, 갑니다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Come and play. 다 만들었죠?
와, 만들었다 만들었다.
이제 가야죠.
와. 다시 마무리.
자, 마지막 마무리.
오케이, 바이.
아, 이거였구나. 아.
경쾌한데?
와, 나 나무 형님 엄청 슬라이드 장난 아닌데?
둘이 귀여워, 저기 들어가. 그지? 무릎이 나, 도가니가 나만.
뭐 오늘 오늘 뭐 생, 생일이에요? <laughs>
방송 날렸을 때.
델타 클리어, 델타 클리어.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, 이, 아야, 아야, 이렇게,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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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저, 저, 알았어요, 저. 자, 저는 차 타고 에코로 갈게요. 자, 지겨웠던 판저스톰 끝나네요. 자, 뺑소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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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좋아요. 자, 에코로. 뭐야? 뭐야? 아, 윈도우 키 눌렀어. 아, 진짜. 아, 이런 중요한 상황에. 아, 아, 윈도우 키. 아, 막.
델타 왜가?
와, 또 한 명이야.
일 킬.
못 맞췄지롱. 아, 아타님 말씀 안 하시다가. 아타님, 이거 백 번 기다리고 있었다, 이거. 한번, 한번 말씀하시려고. 요거, 요거 만들어 드릴게요.
뭘, 뭘 만져요?
만들어 드린다고요? <laughs>
아하. 신고각, 신고각.
걸리면 죽는 거지.
델타 클리어, 찰리. 야, 우리 팀 개 많아, 여기, 델타에.
어, 나 불타.
중공군이야, 중공군. 와. 와, 겁나 올라가, 찰리로. 개 무서워.
맵 봐. 맵이 싱겁다.
와. 오오오. 뭐야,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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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이렇게 되나? 와!
와, 밑에 밑구녕에서 터뜨려서 죽였습니다. 하부, 하부 공략.
기다려 기다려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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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<laughs> 한식이 아주.
아하.
자, 여기 노란, 노란핑 여기 많은데. 노란, 노란핑 있어요. 안돼, 죽지마.
아우 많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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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건너편에 많아 건너편에 건너편에 넷.
들어올 것 같은데.
그쪽에 넷. 알파 쪽에
내가 장거리가 안 돼서 내가 쏠 수가 없어.
애들 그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온다, 온다, 온다. 이럴 줄 알았어.
애들 올 거야 아마. 어, 애들 올 거야 아마.
소, 소리 나, 소리 나.
Three, two, one.
그치? 계속 올 거야.
야, 다이너마이트 안 돼!
아.
<laughs> 아, 다이너마이트. 아. 아, 걔 얼굴 빼꼼 내밀었을 때 걔까지 죽였어야 되는데, 아.
아, 그 축구 선수 매드무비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네. 선수 매드무비요.
거기, 네네네.
네. 네.
거기서 뭐 저희 한국 대- 국대가 뭐 매드무비를 만들어도 월드 클래스가 되거든요.
네. 네.
거기서는
<laughs>
매드무비가 그런 거 <laughs> 그렇게 생각해요.
그 편집이 이제 사람을 신으로 만들죠.
아니, 아니 그렇죠.
아, 그래도 그런 거 만들어봤자 소용없다. 이런 거죠? <laughs>
아, 아닙니다.
그런 거 만들어봤자.
그냥 그냥
아니, 콩님, 콩님 뭐
<laughs>
축구 네,
거의 신계잖아요, 신계 배틀.
실, 실력이 없는데 그런 거 해서 뭐하냐.
아닙니다. 축구가 그렇다고요.
<laughs> 아, 축, 축구에 한정된 얘기죠? 네, 알겠습니다.
네네, 그렇죠. 저는 축구 팬이 광팬이라서 한번
네. 자, 찰리 갈게요.
꺼내봤습니다. 네.
<laughs>
네.